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네, 이제 새해가 밝았죠. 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아무쪼록 이제 작년은 어떻게 무탈하게 잘 지났는데요. 네, 올해도 어, 사건 사고 없이 잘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관리에 참 유의를 하시고요. 코로나, 어, 바이러스에 아직까지도 확진자가 굉장히 마-, 굉장히 많이 이제 속출하기 때문에 이제 지금 조금 조심해야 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굉장히 경기가 안 좋죠. 경기가 굉장히 바닥을 쳤습니다. 네, 지금 뭐 집값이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고요. 기준금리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중고차도 지금 시장 자체가 굉장히 어려움을 겪, 겪고 있습니다. 뭐 그래서 이제 굉장히 뭐, 어, 물가가 오른 게 굉장히 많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은 요즘에는 이제 고가의 차량들은 굉장히 많이 하락을 했어요. 근데 이제 고가 차량 아닌 거는 조금씩 조금씩 하락하고, 하락하고 있는데, 저는 항상 제가 이제 영상 올릴 때 동급 매물로서는 제가 최저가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최저가로 판매를 한다고 해서 이제 뭐 차량이 안 좋거나 그런 차량을 제가 절대 매입을 안 한다는 점 뭐 첫 번째로 말씀을 해드리고요. 네, 제가 이제 그랜져IG 엘피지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그랜져IG 엘피지는 뭐 가격 대비 뭐 전 차종 다 합쳐서 손꼽히는 차량이죠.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인기도 상당히 좋고요. 아직까지도 아이지 같은 경우는 내구성이 정평이 나와 있고요. 어디 가도 이제 대형차이기 때문에. 그리고 엘피지 차량은 이 점 사가 없어요. 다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즉 삼천 씨씨밖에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본 차량은 이천십삼 년 삼월 십사일 날 최초 등록한, 어, 삼천 씨씨죠. 이천구백구십구 씨씨 오인승 육 기통 이백삼십오 마력이고요. 어, 연료는 엘피지 칠 점 육 킬로그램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 키로수가 이제 십육만 킬로예요. 십육만 킬로 조금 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뭐 이십만 킬로, 십구만 킬로짜리도 있지만 십육만 킬로, 뭐 이십일만 킬로짜리도 제가 판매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하고 이제 얼마 이제 지나지 않았지만 제가 가격 대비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부 영상 이어, 이어가도록 할게요.
네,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여기 위가 바로 형광등이 굉장히 많이 켜져 있어서 조금 빛반사 때문에 조금 흐리게 나올 수가 있다는 점 먼저 양해를 바라고 영상을 찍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그랜져IG 차량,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판매를 엄청나게 많이 했습니다. 내가 작년에 엄청나게 판매, 제일 많이 차, 판매를 많이 했고요. 우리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뭐 잘 아시리라 믿겠지만, 어, 아이지 엘피지는 가격이 뭐 휘발유보다도 가격이 조금 상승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전체적으로 가격은 다 하락을 했습니다. 근데 요즘 제가 이제 계속 재차 말씀을 해드리지만, 이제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서 이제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 뭐를 유, 유념을 해야 되냐면은, 이제 올해도 이제 금리가 또 올라갈 거예요. 네, 금리가 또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제 뭐 사십팔 개월, 삼십팔 개월로 이제 끊었어도 중간중간에 이제 돈이 이제 조금이라도 생기시면은 중도 상환을 하십시오. 어, 상환한 금액에 대해서는 이자를 물지 않기 때문에 어, 한 뭐 오십 퍼센트만 한다든지 이렇게 조금 지혜롭게 할부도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블랙 색상입니다. 네, 블랙 색상의 그랜져IG 번호판 잘 나와 있는 모습이죠. 네, 그리고 라이트 안개등 제가 checking을 다 했습니다. 깨끗하죠. 네, 앞바퀴부터 볼게요. 앞바퀴 휠. 뭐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테두리가 기스는 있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뭐 나쁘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한, 어, B급에서도 최 뭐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타이어 트레이드는 칠십 퍼센트 정도 잔존해 있다고 보실 수가 있겠죠. 네, 제가 이제 저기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주행 테스트를 다 해왔, 해봤는데 어, 굉장히 좋아요. 네, 키로수가 이제 뭐 어떻게 보면 많다고 할 수 있지만, 이제 제가 이제, 어, 십육만 킬로 조금 넘었다고 말씀을 해드렸고요. 제가 차량에 탑승해서 또, 어, 적산거리는 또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바퀴 휠. 뒷바퀴 휠은 거의 신품에 가까운 휠이에요. 타이어예요. 타이어가 트레이드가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아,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뒷바퀴 두 개는 같이 교환을 했고요. 앞바퀴 두 개는 그 전에 교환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앞, 앞바퀴도 교환할 시기가 아닙니다. 네, 뒷바퀴는 굉장히 짱짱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뒤태입니다. 네, 후면부, 그랜저 후면부도 뭐 이쁘죠. 네, 조금 이따 이제, 어, 라이트를 킨 상태로 제가 또 보여드리겠지만 굉장히 예쁜 인기 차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측면부로 살짝 이동했어요. 네, 이동했고요. 휠 어, 굉장히 좋죠. 그리고 타이어는 굉장히 많이 남아있, 남아 있습니다. 뒷바퀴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기 때문에 향후 뭐 이, 삼 년, 뭐 이, 삼 년은 무난하게 타실 수가 있을 정도의 트레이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사이드 미러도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죠. 네, 앞바퀴는 이렇게 뭐 테두리에 뭐 스크래치가 되어 있는데 앞바퀴 트레드는 보십시오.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잔존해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썬루프는 없고요. 네, 천장도 깨끗하게 되어 있는데 예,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네, 뭐 제가 이제, 이제 주행을 조금 했어요. 네, 상품화를 좀 한 다음에 주행을 했는데 조금 흙이 묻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차량 상태는 거의 특 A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격이 중요합니다. 네, 중고차는 가격이 제일 중요한데 여기저기 다 비교를 하고 어, 이것저것 다 뭐, 뭐 내용이라든지 이거 다 보신 다음에 뭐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가격적으로는 전국 최저가로 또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차량에 탑승해서 내부 상황 연결하겠습니다. 네, 차량에 탑승을 해서 엔진 가동을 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알피엠 게이지가 있는데요. 엔진 부조 전혀 없죠. 온도는 조금 올라갔습니다. 제가, 어, 주행을 조금 하느라고 온도가 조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네, 적산거리는 십육만 팔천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고요. 네, 오른쪽 보시면 속도 게이지, 연료 게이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이 차량은 엘피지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네, 리모컨은 이제 풍부한, 풍부하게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화 버튼, 모드 버튼, 볼륨 버튼도 예, 핸들 리모컨에 되어 있고요. 클락션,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커서를 옮기는, 어, 음, 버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내비게이션, 네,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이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영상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겠죠. 네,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이제 통풍 시트는 없고요. 열선 시트, 그리고 핸들 열선, 이쪽은 공조기 시스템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십이 볼트 단자, 억스 단자, 수납장, 컵홀더, 뭐 변속기 깨끗합니다. shift lock 버튼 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팔걸이 수납장 잘 되어 있어요. 네, 상품화 작업을 모두 마쳤습니다. 저기에 보시면 화면 밝기 조절되어 있고요. 네, 트렁크는 제가 열어놓도록 할게요. 어, 자세 제어 버튼, 주유구 버튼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어, 도어 트림인데요. 도어 트림이 흠집이 하나도 없어요. 일 인 신조 차량이라 관리가 너무 잘 돼 있습니다. 주인이 많이 바뀌면 안 좋겠죠. 창문컷, 잠금 장치, 미러 각도 조절, 어, 전동 미러는 이렇게 잘 펴지고 잘 접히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봤습니다. 네, 시트 상태. 시트 상태는, 어, 굉장히 양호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이 차량의 어, 전동 시트는 이렇게 밑에 하단부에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코일 매트를 제가 새 거로 장착을 해놨습니다. 네, 신품으로 제가 주문을 해서 장착을 해놨어요. 네, 요즘에 이제 기존에 있는 것들은 조금 뭐 더럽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신품으로 이제 장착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네, 도어 트림이에요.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한 모습 볼 수가 있고요. 뒤쪽에는 컵홀더만, 컵홀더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 이거 팔걸이죠? 네. 시트는 뒷좌석은 굉장히 좋아요. 네, 제가 이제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아이지 같은 경우는 기아 자동차의 어, All New 케이 세븐이랑 거의 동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크기는 아이지가 조금 더 크지 않나 싶고요. 물론 뭐 All New 케이 세븐도 굉장히 큰 차량인데요. 네, 아이지가 조금 더 크지 않나 싶습니다. 네, 자동차용 엘피지 전용 어, 어, 엘피지 통이 이제 부착이 되어 있는데 보통 보시면 인터넷으로도 보면 이렇게 카바가 다 있어요. 카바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박스가 되어 있고 순정 타이어는 없습니다. 네, 스페어 타이어는 요즘에 안 나와요. 네, 스페어 타이어는 안 나오고 이렇게 키트 박스 한 번도 안 쓴 키트 박스가 있습니다. 네, 아이지는 이렇게 후면부 상당히 예쁘죠. 네, 상당히 예쁘고요. 내구성이 좋기로 국내 차종 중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지 않나 이렇게 어, 평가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유튜버들이 많이 이제 뭐 소개를 많이 했기 때문에, 네, 도어 트림 상당히 깨끗하고요. 이 코일 매트는 새 겁니다. 제가 새 거로 껴놓은 거예요. 네, 색상은, 어, 그레이 색상을 제가 껴놨는데 제일 무난하더라고요. 블랙은 너무, 어, 어둡기 때문에 그레이, 브라운이 있지만 이거는 그레이로 제가, 어, 사다 놨어요. 네, 텐션감 살아 있고요. 네, 앞좌석 도어입니다. 컵홀더도 되어 있고요. 네, 잠금 장치도 되어 있습니다. 도어 트림. 저기는 이제 여기는 이제 떼어도 되는데 아직 제가 떼진 않았어요. 핸드폰, 핸드폰, 어, 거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뭐 필요하시지 않은 분들은 탈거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네, 글로우 박스, 글로우 박스도 상당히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전동 시트도 조수석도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이제 다 비교해 보시고요. 네, 가격적으로나 제품적으로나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어, 만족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꼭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후드를 열고 마지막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후드를 열어서 연결하겠습니다. 네, 먼저 엔진 소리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카메라랑 엔진의 거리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굉장히 조용하죠. 네, 엔진 부조현상 전혀 없고요. 엔진 소리가 고르게 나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쪽 하우스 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실리콘의 배열, 스팟 자국 잘 되어 있죠? 이쪽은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후드를 열 때 이렇게 스티커 보시면은 나사의 풀림, 도장의 벗겨짐 자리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죠. 네, 앞쪽 완벽하게, 어, 없다고 볼 수가 있고요. 네, 조수석 쪽도 이렇게 보시면 하우스 쪽인데요. 말끔합니다. 네, 말끔하게 저건 조금 이제 먼지가 묻어 있는 거고요. 네, 녹슨 게 아니고 이제 먼지가 조금 묻어 있는 겁니다. 네, 어, 굉장히 소리도 좋고요. 누유도 한 방울도 없어요. 완벽합니다. 네, 깨끗하게, 어, 말씀을 드릴 수가 있지만 또 오시면 어떤 분들은, 어, 쭈뼛쭈뼛 대시면서 뭐 하부 보여달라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알아서 보여드려요. 알아서 보여드리고 그런 거는 이제 말씀을 하셔야 됩니다. 네, 뭐 하부 보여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해 주시고요. 뭐 이제 마음에 드셨을 때 자동차는 사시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뭐 하시는 말씀이 있으시면 다 말씀하시고 그게 이제 막 맞으면은 이제 구매를 하시는 겁니다. 네, 지금 이 차량은 네, 저쪽 뒤쪽, 뒤쪽 한 군데만 휀다만 교환이 있고 나머지는 전혀 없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차량 상태 어떠십니까? 너무 좋죠. 네, 가격 대비 어, 엘피지 차량은 아직까지는 이제 전기차가 뭐 보편화 안 됐기 때문에 이제 가솔린 디젤보다는 엘피지 차량, 뭐 아이지는 특히 그래요. 아이지 같은 경우는 엘피지가 월등하게 인기가 많습니다. 네, 뭐 연비는 뭐 칠 점 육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지만 뭐 휘발유랑 좀 비교 상대는 안 되지만 휘발유가 한 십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갈 거예요. 네, 그 정도 가고 디젤은 조금 더 가겠지만 그만큼 엘피지가 아직까지는 휘발유 경유에 비해서 많이 저렴하고 뭐 멀리 갈 수가 있기 때-, 때문에, 그리고 소음도 없기 때문에 엘피지가 상대적으로 인기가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새해가 시작되는데요. 저도 힘차게 이제 새해 첫 차죠. 이게 새해 첫, 첫 번째 제가 영상을 또 올려드리는 겁니다. 또 내일도 또 다른 차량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고요. 계속 이어나갈 테니 관심 많이 가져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안산중고차 차파는한사장 한정훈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